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볼 자료는요. 에어컨 이 버튼만 누르면 전기세 폭탄 걱정 끝! 제목부터 확 끌리죠.
네, 여름만 되면 정말 에어컨 전기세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목표는 이 영상 속의 진짜 실용적인 팁들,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뽑아내서 여러분의 여름을 좀 시원하고 또 알뜰하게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정부 지원금 정보도 있다고 하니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네, 좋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뭐랄까 별 생각 없이 그냥 늘 쓰던 대로 에어컨을 사용하시는데 이게 불필요한 전기요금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네네.
영상에서 딱딱 짚어주는 몇 가지 핵심 포인트들이 있는데 같이 보면서 어떤 오해를 좀 바로잡고 또 어떻게 쓰는 게 좋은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좋습니다. 첫 번째 오해부터 좀 흥미로운데요. 짧은 외출 시에는 무조건 에어컨을 끄는 게 좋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특히 인버터형 에어컨 쓰시는 분들 이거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게 에어컨은 아시다시피 처음 켤 때 실내 온도를 설정 온도까지 확 낮추려고 에너지를 제일 많이 쓰거든요.
그쵸. 시동 걸 때 힘이 많이 들죠.
네, 1시간 정도 잠깐 나갔다 와서 다시 켜면 그 처음 5분 동안 쓰는 전력량이 평소보다 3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와, 3배요?
네, 실외기가 그냥 최대로 확 돌아가니까요. 그래서 한 90분, 그러니까 1시간 반 이내로 잠깐 나갔다 올 거면 차라리 그냥 켜두는 게 전기 소모 면에서는 더 낫다는 주장입니다.
아, 처음 켤 때 그 부담이 워낙 크니까 짧게 껐다 켜는 건 오히려 비효율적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모드 설정은 어떤가요? 이것도 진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제습 모드가 냉방보다 전기 덜 먹는다더라. 이거요. 이것도 좀 오해가 있는 건가요?
이것도 딱 잘라 말하기는 좀 애매한데요. 영상 내용을 보면 냉방이나 제습이나 실외기가 돌아가는 원리는 사실 비슷해서 단순히 전기 소모량만 보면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핵심은 습도에 있어요. 비 오는 날이나 장마철처럼 집이 엄청 습할 때 있잖아요.
네, 꿉꿉할 때요.
그럴 때는 제습 모드가 냉방보다 습기를 한 2.7배 정도 더 잘 잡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훨씬 쾌적하게 느껴지는 거죠.
아하, 습기를 더 잘 잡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에어컨을 덜 틀게 되거나 약하게 틀어도 돼서 에너지를 아끼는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팁은 처음엔 냉방으로 온도를 빨리 낮추고 그 다음에 제습으로 바꿔서 쾌적함을 유지하는 방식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습도 관리가 중요하군요. 일단 냉방으로 시원하게, 그 다음엔 제습으로 유지. 이거 좋은 전략인데요. 기억해둬야겠어요. 그럼 바람 방향 같은 건 어때요? 이것도 중요하다고 하던데 왜 위로 틀어야 하죠?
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차가운 공기는 더 무겁잖아요. 그래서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바람을 위쪽으로, 그러니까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하면 그 찬 공기가 천장을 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서 방 전체에 골고루 퍼지게 됩니다.
아, 순환이 잘 되겠네요.
맞아요. 그럼 방이 더 빨리 시원해지고 목표 온도에 도달하면 에어컨 실외기가 쉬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결과적으로 전기를 덜 쓰게 되는 거죠. 아래로 바로 쏘면 찬 공기가 바닥에만 깔려서 효율이 좀 떨어지고요.
그렇군요.
실제로 이 방향 설정 하나 바꿨더니 월 5만 6천 원 정도 요금 차이가 났다는 비교 사례도 보여주더라고요. 아, 그리고 에어컨 바람 나오는 곳 앞에 뭐 가구나 물건 같은 거 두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고요.
와, 방향 하나로 월 5만 원 이상 차이라니. 이거 진짜 간단하면서도 효과 큰데요? 꼭 위로 털어야겠네요. 이것 말고 또 마법의 버튼이라고 부르는 기능이 있다면서요. 자동, AI, 스마트, 에코 뭐 이런 모드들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일반 냉방 모드는 우리가 설정한 온도에 도달해도 계속 좀 세게 돌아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 자동 계열 모드들은 목표 온도에 가까워지면 알아서 스스로 판단해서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도록 실외기 운전을 조절한다는 거예요.
아, 똑똑하네요.
네, 훨씬 효율적인 거죠. 어떤 실험 결과를 보니까 일반 모드로 돌렸을 때 월요금이 한 9만 3천 원 정도 나올 걸로 예상되는 환경에서 자동 모드를 썼더니 한 5만 7천 원 정도로 나왔다고 해요. 거의 3만 6천 원 정도 차이가 난 거죠.
와, 이것도 차이가 꽤 크네요. 자동 모드가 알아서 다 해준다니 편하기도 하겠고요. 근데 주의할 점도 있다고 하던데요.
네, 몇 가지 짚어주셨어요. 특히 AI 모드는 처음 한 30분 정도는 얘가 이제 집 환경을 학습하는 시간이니까 그때는 막 설정을 바꾸지 않는 게 좋다고 하고요.
아, 학습 시간이 필요하군요.
네. 그리고 너무 오래된 모델, 한 2015년 이전 그 정도 모델의 AI 기능은 지금처럼 막 효과가 크진 않을 수도 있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런 자동 기능이 아무리 좋아도 내가 직접 춥거나 덥다고 느끼면 그냥 수동으로 조절하는 게 우선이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
하하, 그렇죠. 결국 쓰는 사람이 쾌적해야 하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설정 말고 외부 요인 관리, 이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햇빛 차단 이야기도 나왔죠?
네, 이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어요. 직사광선이 실내 온도를 엄청나게 높이는 주범이잖아요.
맞아요. 햇볕 들어오면 금방 더워지죠.
네. 그래서 특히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 그때 햇빛이 가장 강한데 이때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창문을 좀 가려주면 실내 온도를 최대 3.5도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영상에서는 밝은색 커튼을 추천하긴 했어요.
오, 3.5도나요?
네. 이게 결국 에어컨이 일해야 할 부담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거니까 전기세 절약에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죠.
확실히 햇빛 막는 거, 이거 중요하네요. 그럼 내부 관리는요? 역시 필터 청소겠죠? 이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 같은데요.
맞습니다.
필터 더러우면 공기순환이 제대로 안 되니까 에어컨이 훨씬 더 세게, 더 오래 돌아야 시원해지잖아요.
네네. 이게 전력 소모를 거의 2배 이상 늘리고 냉방 효과도 확 떨어뜨리는 아주 주요한 원인이라고 딱 지적합니다. 실제로 어떤 사례는 3년 동안 필터 청소를 안 하다가 했더니 월요금이 15만 원 나오던 게 7만 8천 원으로 거의 반토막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와, 15만 원이 7만 8천 원으로요? 필터 청소 하나로요? 네, 그래서 여름철에는 적어도 2주에 한 번은 꼭 청소하라고 권장합니다. 뭐 한 10분 정도 걸리는 간단한 청소인데 이걸로 월 5만 원 이상 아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죠.
이야, 2주에 10분 투자해서 월 5만 원이면 이건 정말 안 할 이유가 없네요. 꼭 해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부 지원제도 활용 팁도 있었어요. 최대 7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다고요?
네, 바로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인데요. 모든 분들이 해당되는 건 아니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분들 중에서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 해요. 예를 들어서 가구 안에 65세 이상 어르신이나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등이 포함된 경우예요.
아, 특정 조건이 있군요.
네, 가구원 수에 따라서 지원 금액이 다른데 4인 이상 가구면 최대 70만 원까지 지원받아서 여름철 전기요금, 그러니까 냉방비죠. 이걸 내거나 아니면 겨울철 난방비로 쓸 수 있습니다.
오, 그럼 해당되시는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이게 중요한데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사시는 곳 관할 주민센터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격 요건이 조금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해당될까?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일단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게 가장 좋다고 조언하시더라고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짧은 외출 한 90분 이내는 끄지 말고 켜두기.
네, 인버터형은 특히요.
그리고 아주 습할 때는 제습 모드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바람 방향은 꼭 위로.
그렇죠. 자동이나 AI, 스마트, 에코 모드 같은 거 적극적으로 써보시고요.
햇빛은 꼭 차단하고 필터 청소. 이건 정말 필수네요. 2주에 한 번.
네, 10분만 투자하세요.
그리고 해당되신다면 에너지 바우처 꼭 신청해서 혜택 받으시고요. 와, 정말 당장 오늘부터 실천해 볼 만한 팁들이 가득하네요.
네, 맞아요. 오늘 살펴본 내용들의 핵심은 결국 그 뭐랄까 작은 변화의 힘인 것 같아요. 그냥 무심코 넘겼던 설정 하나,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전기세를 꽤 아낄 수 있고 또 여름도 훨씬 쾌적하게 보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정보에 기반해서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내용을 들으신 여러분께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볼까 하는데요.
좋습니다. 어떤 걸까요?
오늘 우리가 에어컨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네.
혹시 우리 집에 있는 다른 전자제품들 중에서도 그냥 늘 쓰던 방식이라서 혹은 기본 설정 그대로 둬서 나도 모르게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거나 비용을 더 내고 있는 건 없을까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인데요. 에어컨처럼 어쩌면 다른 제품들도 작은 설정 변경 하나 혹은 사용 습관 하나 바꾸는 걸로 예상 이외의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이 또 숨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주변을 둘러보시는 건 어떨까요?